네, 안녕하세요. 화성의 가면의 이해솔입니다. 오늘은요, 화성시민 체육대회 현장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화성시민의 화합과 소통의 장이 되어주고 있는 화성시 종합경기타운입니다. 이곳에서 이틀간에 걸쳐서 체육대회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곳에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요.
자, 다음으로 이번 화성시민체육대회 야심차게 참가한 각 선수단을 소개합니다.
이 화성시민들이 순수하게 경쟁하고 또 스포츠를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신다고 하거든요.
먼저 정남면은 김옥교 선수단장과 박원서 면장의 지휘로 백십삼 개 종목에 출전하였으며 선수와 임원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화성시민 체육대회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시월 삼일과 사일 양일에 걸쳐 화성종합경기타운 보조경기장 일원에서는 이천십오 화성시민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시월 사일 일요일에 열린 개막식에서는 화성시내 스물네 개 읍면동을 대표하는 선수들의 선수 입장과 개회 선언, 선수 대표 선서 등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전 대회 우승팀인 남양읍의 우승기 반납과 입장상 시상 등도 많은 시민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치어리더, 댄스, 태권도 시범단의 식후 공연으로 대회의 분위기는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드디어 시민체육대회가 시작이 됐는데요.
복지팀 여기 세 번째, 복지팀 세 번째.
이렇게 개최되기까지 많은 노력들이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창의팀 저 끝으로 사 등. 세 번, 네 번째 창의팀.
개최 취지가 따로 있을까요?
네. 자,
네, 화성
네.
명씩, 열 명씩.
시민이 한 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이제 그 소통을 나누고 하는 그런 그
자, 스타트 할 때 열 명이 스타트합니다. 다섯 명씩 안 치시면 될 것 같은데, 다섯 명씩. 그러면 열 명 할 때 딱 다섯 명씩 나가시면, 나가시면 되잖아요.
행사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체육대회를 기점으로 우리 동서 남북 모두가 모여서 가족 한마당 체육대회를 열게 됐습니다.
네. 자, 조끼를 입으시고, 자, 자, 여기 경기하셔야 돼서, 예. 자, 열 명씩. 네.
총 스물네 개 읍면동에서 출전한 이번 화성시민체육대회에서는 육상, 축구, 테니스, 배구, 탁구 등 본경기 열두 개와 기타 경기로 농악 경연 등이 읍면동 대항 종목 경기로 펼쳐졌습니다. 매 경기마다 대회에 출전한 시민들의 파이팅 넘치는 모습이 이어졌는데요.
저는 지금 시민체육대회 현장 중에 열띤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씨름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추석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런지 좀 더 이 경기가 정겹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 살과 살을 맞대고 겨루는 힘과 기술의 스포츠가 바로 씨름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저뿐만이 아니고 더욱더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읍면동 대항 본 경기 외에도 대회에 참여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화합 한마당도 펼쳐졌습니다. 화성 바운스, 청혼판 뒤집기 등의 게임이었는데요.
발로만 하셔야 돼요. 발로 합니다. 발로. 발로 판 뒤집기입니다.
시민체육대회에서 굉장히 즐겁게 명랑운동에 참가하고 계세요.
판 뒤집기
네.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경기.
네, 서로 모르는 주민이지만 이렇게 시민태, 시민체육대회에서 서로 어, 협력해서 게임을 하니까 너무 재밌고요.
오, 네.
예, 저는 참고로 정남면 주민자치센터의 사무장 서영옥입니다. 행복합니다. 화이팅!
화성시는 앞으로도 이처럼 시민들을 위한 생활체육을 더욱 활성화해 시민 화합과 소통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화성시민체육대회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잠시 삶의 무게를 내려놓고 선의의 경쟁을 위해서 땀 흘리는 모습에서 사람이 먼저인 화성의 모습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요, 더욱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화성에 가면이었습니다.